네, 저는 현재 FAS 회장을 맡고 있는 정보보안암호수학과 19학번 박진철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FAS는 Forensic and Security의 약자로 현재 디지털 포렌식과 암호 분석을 주로 수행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아리에서는 애플리케이션 분석을 주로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새로운 프로젝트인 블랙박스 포렌식에 대해서 현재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리 공부해야 되는 건 없긴 하지만 저희 동아리가 우선 코딩을 하면은 아무래도 분석 같은 게 있어서 용이하기 때문에 C 언어라든가 파이썬 그리고 자바 언어를 하시면 되게 좋고, 그리고 분석을 위해서는 역공학을 주로 쓰기 때문에 역공학과 관련된 지식들도 있으면 동아리 활동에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저희가 여름방학, 겨울방학을 매번 받고 있습니다. 가입 조건은 딱히 없고 저희는 포렌식에 대한 관심과 열정만 있으면 저희는 됩니다. 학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원래 기존에는 2학년 이상만 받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1학년을 대상으로도 지금 모집을 했었고요. 앞으로는 전학년을 대상으로 모집을 해볼 예정입니다.